매일 태어나는 새로운 것들로 오늘도 세상은 풍성해진다. 은젤의 체험 리뷰 로그, 뷰잉 로그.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집에서 이렇게 따뜻한 음료 좀 마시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집이 탑층이어가지고. <laughs> 저는 디카페인 티도 자주 마시는데 이렇게 아메리카노를 마시는 날에는 좀 달달한 간식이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오늘의 간식 타임은 바로 가평 콩순이네 흑임자 만주입니다. 이런 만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흑임자 만주는 또 처음 들어봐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선물 백이랑 같이 와가지고 뭐 지인이나 부모님 선물로도 드리기도 되게 좋거든요. 띠지를 벗기려는데 여기 뭐라 적혀있어요. 바른 먹거리를 위해서 음흠, 청정한 가평을 기반으로 음흠, 바른 먹거리를 실천하고자 음흠, 말 기업입니다. 음, 좋아요. 자, 고객 진심 띠지를 풀어보겠습니다. 가평 콩순이네 흑임자 만주 볼게요. 시월 삼십일까지요. 오! 유통기한이 생각보다 짧습니다, 여러분. <laughs> 빨리 먹어야 되네요. 흑임자 앙금이 들어가 있고요. 오픈! <gasps> 이렇게 고급스럽게 오는지 몰랐어요. 아, 기대 이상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고객 진, 너무 고급스럽잖아. 아니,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디? 맛있고 건강에 이로운 제품을 만들어. 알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드시는 분들 복 받으라고 이렇게 복까지 적혀 있고요. 아, 좋네요. 만주가 피가 두껍고 크기가 큰 만주가 아니라 피가 굉장히 얇고 앙금으로 가득 찬, 한 번에 하나 먹기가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예요. 두 개도 거뜬히 먹겠는데? 살 안 찐다! 그러면 한 통 다 먹죠. 선물할 때는 항상 애매한 금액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될 때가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포장이 너무 예쁘니까 이렇게 박스에 넣어가지고 흔히 접하지 못했던 특별한 간식 선물이 되는 거죠. 흑임자 만주! 저는 처음 봤거든요. 원래 이렇게 선물할 때는 기존에 인기가 많은데 거기서 살짝 비틀어서 창의력을 넣어가지고 독특한, 그래서 흔히 보지 못한 그런 거 선물하면 되게 좋아요. 저도 이제 부모님 보러 내려갈 때나 아니면은 떨어져 있지만 간식을 가끔 주문해드릴 때 흑임자 만주 너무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이거 선물할 거 아니고요. 제가 다 먹을 거니까 <laughs> 다시 꺼낼게요. 이모, 만주 먹어보세요. 조조는 못 먹어요. 강아지는 못 먹어요.
음, 담백하고 맛있어요.
안에 흑임자 만주거든? 담백해요. 이런 거 처음 먹어보지?
음, 음.
이렇게 복 적혀있는 애 먼저 먹어볼 거예요. 복은 다 내 거니까. 한 입에 먹어버리고 싶지만 그 마음을 억누르고 제가 단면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잘라볼게요. 지금 저희 이모 말로는 굉장히 얇은 피만두를 먹는 것 같다. 아니, 너무너무 알차다고 그랬거든요. 짱! 와우. 헐. 진짜 엄청 얇아요. 안에는 진짜 가득 찼구나. 너무 달면은 좀 먹으면서 살짝 거부감 올 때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달달한데 적당한 단맛. 담백하면서 달고 무엇보다 피가 너무 얇아가지고 앙금이 진짜 실하다. 저랑 이모만 먹기 아깝네요. 저희 부모님도 간식류 좋아하시는데 좀 보내드리고 싶을 정도? 베란다의 햇살을 느끼면서 즐기는 티타임. <laughs> 컵이 따끈따끈해요. 맞은편 아파트를 보면서. 음, 그리고 복이 가득한 흑임자 만주. 음, 음, 맛있어. <laughs> 진짜 고소해. 음, 이거 검은색이니까 음, <laughs> 조심하세요. 음. 근데 이거는 개수를 정해놓고 안 먹으면 계속 먹겠어. 맛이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음. 위험해. <laughs> 음. 그리고 이제 남은 만주는 이렇게 냉장 보관을 해줍니다. 어? 왜 네 개밖에 안 남았나요? 그건 물어보지 마세요.